안녕하세요, 관장님. 먼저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내포 하랑 태권도장 관장 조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내포 하랑 태권도장만의 특별한 철학이 있으시다고 하던데 어떤 철학으로 도장 운영하고 계신가요?
저희 태권도장의 슬로건은 당연함의 기준을 높게 잡아라입니다. 아이들이 나는 이 정도면 됐어 라고 하기보다는 나는 더 할 수 있어, 나는 더 잘할 수 있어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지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 지도진들은 아이들 바로 옆에서 함께 운동하고 땀 흘리고 또 응원하면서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변화하는 태권도 흐름에 맞춰가기 위해 지도진도 항상 공부하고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결과 저희는 국기원 심사 합격률 100%를 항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관장님은 아이들에게 내포 하랑 태권도에서의 시간이 어떠셨으면 하시나요?
네, 저는 아이들이 도장에 와서 운동하는 시간만큼은 정말 행복하고 스트레스를 풀고 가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랑 태권도장을 운영하면서 아이들을 만나보니까 생각보다 아이들이 학업 스트레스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지도진은 아이들이 이곳에 왔을 때 행복한 마음으로 운동하고 갈 수 있도록 이야기도 들어주고 같이 운동하는 그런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포 화랑 태권도장 아이들이 다양한 대회를 참가하고 있고 또 좋은 결과도 내고 있다고 하시던데요.
네, 저희 내포 신도시에서 유일하게 아이들이 다양한 대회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대회에 참가한다는 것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또 목표를 이루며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기회입니다. 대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실력을 점검하고 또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며 친구들과 협력하는 법도 배웁니다. 승패를 경험하면서 강한 정신력을 키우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자세를 익히게 됩니다. 실제로 저희 아이들은 전국 소년체전 충남대표 선발, 겨루기 전국대회 1위, 또 매년 도민체전 대표 선수 선발 등 많은 대회 활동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모여서 태권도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아이들에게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관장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해주신다면요.
저희는 아이들이 태권도를 통해 몸과 마음을 단련하고 또 사회 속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길을 개척할 수 있는 그런 인재로 성장하도록 최선을 다해 지도하겠습니다. 모든 수련생이 자신의 목표를 이루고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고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